방어 같다 이거.
방어? 방어, 방어. 방어? 방어, 방어.
아, 오늘 마리수는 괜찮은데. 아, 68이구나.
와우.
방어 70!
나이스.
자, 여기 부시리 건달들 오기 시작했답니다.
야, 무조건 나온다, 무조건.
지금 나와?
아, 저 뻔뻔히 나와요.
줄을 서서 해야 되니까.
아니, 저기 디저트 먹고 나. 아니, 메인 요리가 안 나왔어요, 아직.
아, 참나.
선생님.
이 가게 잘 되네. 이거 한 몇 분씩 30분. 이 웨이팅 걸어놓은 지가 지금 30분이 지났는데.
자, 체인지 하겠습니다.
아, 이게. 아, 부시리 시켰는데 안 나와요, 여기. 선생님.
해볼게.
음식이 안 나와요.
자, 30분 가겠습니다.
네.
통편집.
통편집.
동아.
통편집 각이야.
경규 최자 통편집 각입니다.
최자 올 때마다 꼭 한 번 하나의 뭔가 찝찝함을 남기고 가네.
방어도 신부차한테 잡히고.
<laughs>
할 수 있습니다.
7분.
장렬아, 1분 남았댄다.
예?
1분 남았대.
1분이요?
7분.
요번에 하나 물 것 같은데. 왔어! 와!
히트?
뭐야? 요번에 하나 물 것 같은데. 왔어! 와! 뭐야?
그렇지.
왔어.
최자?
왔어, 최자 왔어. 자, 마지막. 어때?
물었어?
왔어.
걸었어. 아, 물었다.
와, 나오나 봐. 나오나 봐요.
커?
오.
괜찮은 것 같아요.
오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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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면 들어간다. 어?
빠졌어.
들어가면 들어간다. 어?
빠졌다.
빠졌어.
아! 왜 그래?
바늘 펴서.
최자.
아!
아,
자, 고생하셨습니다.
자, 올라가십시오, 선수들. 선수 입장.
마지막은 이동해서
고생했어, 최자.
선장, 이거 집어 잘 됐는데 왜 옮겨?
각본 없는 드라마 한번 갑시다. 빨리.
살짝 제가 아우.
아,
아, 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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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.
히히.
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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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.
아, 일로 오시라니까. 정말 미치겠네.
와.
아, 나 정말. 아유, 왜 이러고 계세요, 형님?
야, 좀 비켜봐봐.
아유, 여기 앉으세요. 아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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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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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여기. 아, 눈을 못 뜨겠어. 어, 추워, 추워.
아, 아, 형님 왜 이러고 계세요?
아,
아.